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모비스입니다. 자, 모비스 제가 어제도 영상 촬영을 하고 또 그전에도 영상 촬영하면서 라인을 끄어 놓았던 한 6,000원대 부근을 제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윗꼬리가 계속해서 부딪히고 있는 것, 물량의 해결이냐 아니면은 물량의 누르기냐라는 부분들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는 뭐였어요? 이거 물량 해결 아니다. 물량들을 추가적으로 매집해서 앞으로 추가적인 급등 무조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시작하면서 상승 출발했습니다만은 지금 지수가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0.5%다. 여러분들 실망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 왜 실망합니까? 그죠? 이거는 모비스의 끼를 모르고 모비스의 앞으로 방향을 모르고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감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상승 출발했잖아요, 우선. 그죠? 상승 출발인데 여기서 나오지 못했다라는 것은 앞에 있는 약속하지 않은 약속, 매물대 매도 물량들이 나오면서 단기적인 매도 물량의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 아직까지 변곡점에서 완전한 물량 매집들이 덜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의 추가적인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비스가 가지고 있었던 재료는 뭐예요? 초전도체 관련주로도 부각이 되었고, 중입자 치료로도 이제 부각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초전도체든 중입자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상승하는 핑계거리, 즉 재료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재료를 가지고 이제 움직임 줄 것이고, 이 움직임 주는 주체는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오늘 움직이는 포인트를 봤더니 이제 물량들을 누르기를 하면서 밑에 이제 물량을 받아먹고 있어요. 자, 물량을 받아먹고 있다라는 것은 뭡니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들이 버티지 못하고 던지는 물량들을 받아먹고 그 다음에 급등을 일으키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차적인 불확실성 해소가 된 거예요. 뭐의 불확실성 해소다? 자, 어제 보고서가 나왔죠. 분기 보고서가 나오면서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실적을 보시면 영업이익, 영업 손실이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 뭐 한 80% 가까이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손실폭이 커졌다라는 게 되겠고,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조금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실적 발표했는데 실적 영향을 받지 못하고 있다. 자, 얘네들이 실적주예요? 실적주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개별주. 그러니까 지금 이제 테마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적이라는 것은 큰 의미를 두지 않는다라는 게 되겠고, 뭐 회사가 영업하기에 상당 어려움이 있거나 문제가 발생되지 않는 이상 이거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밑에서 상승했기 때문에 이 실적에 따른 주가를 끌어내리려고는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오히려 기대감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부터 우리가 모비스의 앞으로 기대감 나올 수 있는 내용과 차트상에서 흐름들, 그리고 세력들이 어떠한 컨트롤을 할 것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비스 보시면요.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 상당히 변곡점에 와 있죠. 자, 이 변곡점에서 이제 위로든 아래로든 어디든 방향을 틀 수 있는 자리인데, 저는 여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크게 나오지 않으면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은 이 물량들의 뭐 해결이 되는, 거래량 터지면서 물량들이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물량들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건데, 자, 이 부분에서 물량 확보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뭐가 나올 수 있냐면요. 앞에 거래량을 넘어서는 거래량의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이 흐름들에서 오늘 시가 고가였죠. 단기 물량 나온다고요. 그러면 여기서 멈추기보다는 한 번 더 눌러줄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즉 무슨 말이냐? 이 자리에서 서두르지 말자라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서둘러서 따라 붙을 필요 없어요. 자, 잘 보세요. 현재가창이죠. 호가창. 여기에 있는 물량들은 뭐예요? 실시간으로 물량을 주문을 넣는 거잖아요. 그죠? 차트는 체결이 된 거잖아요. 그죠? 체결이 된 과거예요. 과거. 근데 얘네들은 아직 체결이 안 되었지만 물량을 걸어 놓은 것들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떠한 심리로 얘네들이 움직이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물량을 밑에 받쳐놨다는 것은 내려와서 물량을 확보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5,700원대 밑에 물량 있죠. 그 말은 뭐예요? 5,700원 아래로 내려와서 물량을 잡겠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 여기에서 우리가 서둘러서 잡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확인하고 가자라는 겁니다. 확인하고. 이렇게 가면은 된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의 매수가가 얼마예요? 자, 위에 연락처에다 여러분들 매수가 적어주신다 그러면은 제가 방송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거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이 매수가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대응 전략 또 설명드리도록 할 겁니다.